Welcome to my YouTube channel, InfiniteSource. Unlocking the power of knowledge and wisdom. Like, share, and subscribe to my channel.
처음에는 거창한 계획을 세우지 말고 천천히 시작하여 자신의 입장을 느끼며 위로, 위로 올라가십시오. 유튜브 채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기에서 Swami Vivekananda의 가르침과 지혜를 탐구하여 보다 능력 있고 만족스러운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오늘 비디오에서 우리는 Swamiji의 인용문 중 하나에서 영감을 얻습니다. 처음에는 큰 계획을 세우지 말고 천천히 시작하고 근거를 느끼며 위로 계속 진행하십시오. 이 말은 성공이 하루아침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꾸준하고 꾸준한 노력을 통해 이루어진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작은 단계부터 시작하여 우리가 서 있는 기반에 대한 느낌을 얻고 점진적으로 발전해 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점. 그러나 Swamiji는 진정한 성공은 목표를 향해 끈기 있게 노력하고 성장과 자기 발견의 과정을 수용하는 데서 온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니 꿈의 크기나 야망의 크기에 압도당하지 맙시다. 대신 목표를 향해 작고 일관된 단계를 밟고 실패로부터 배우고 그 과정에서 성공을 축하하는 데 집중합시다. 채널에 가입하여 Swami Vivekananda의 가르침에 대해 더 알아보고 만족스럽고 힘있는 삶을 사는 방법에 대한 귀중한 통찰력을 얻으십시오.
Thank you for watching. Don't forget to like, comment, share, and subscribe to my channel.